씨는 군 제대 이후에 첫 공개한 작품이 탁류잖아요. 그래서 각각 그 서로 다르긴 하지만 입대를 앞둔 소감과 <laughs> 제대 후 이 작품을 하면서 좀 어땠는지 서암 씨 같은 경우 얘기해 주시면 좋을, 좋- 좋을 것 같고요.
네.
두, 두 분이 어찌됐건 이제 군대라는 약간 공통점 아닌 공통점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좀 교체하는 느낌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를 하셨는지 네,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자님 고맙습니다. 이런 거를 뭐 골든 크로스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하이파이브하고.
네. 예, 예.
<laughs>
바통 터치일 수 있는데. 자, 군대 제대하고 첫 복귀작, 그리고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일단 복귀작으로 서암 씨.
네. 아, 네.
네, 소감.
어, 복귀해서 탁류라는 작품을 하면서 계속 그 어제 밤부터 사실 꼭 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그 아버지들을 많이 얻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감독님도 그렇고 뭔가 애틋한 게 이렇게 부산국제영화제에서도 감독님이나 로운이나 이렇게 선배님들 보면은 계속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너무 그 감사한 마음에. 그래서 너무 진짜 현장을 갈 때마다 명절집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뭐 대기 시간에도 선배님들도 그렇고 차에서 대기하는 게 아니라 그 더운 날에도 나오셔서 모니터 해주시고 서로 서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한 현장이었고
음, 그리웠죠. 예.
너무 행복한 현장이었고 정말 이 기회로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 꼭 감독님한테 명절에 찾아뵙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명절에 찾아뵙고 싶은 감독님이다. 이건 뭐, 예, 바로 느껴지네요.
네, 그리고 로운이, 아, 로운 배우님이랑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너무 로운 배우님한테 동생이지만 너무 배운 게 많아가지고 그냥 너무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고 다녀, 네, 다녀와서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자, 그러면 서암 씨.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 로운 씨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근데 가서도 너무 발전할 것 같고요.
어,
그 시간을 헛되게 하지 않고 이 열정으로 더 성장해서 더 멋진 남자가 되어 올 것 같습니다.
어, 더 멋진 남자가 되어올 것 같, 확신입니다.
네. 네.
자, 로운 씨 소감 좀 들어볼까요?
네. 원래는 사실 칠월 달에 입대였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어, 어떠한 이제 사유로 인해서 조금 미뤄졌는데 이게 저는 어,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제가 이번에 부산국제영화제를 처음 다녀왔거든요. 근데 거기를 못 가고 이제 영상이나 자료로 봤으면 배가 정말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사랑하는 이 작품을 열심히 홍보하는 것까지가 책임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책임감 다해서 탁류 열심히 홍보하고 봐주십사 이제 부탁드리고 이제 갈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요. 어, 몸 건강히 또 잘 돌아오겠습니다. 조금 더 네, 연기 너무 좋아하니까요. 아마 안 쉬고 연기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또 좋은 작품을 시청자들에게 남기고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서함 씨가 뭐, 뭐 응원이나 아니면 조언이나 이런 거 해준 게 있나요? 짧게라도.
어, 정말 근데 현장에서는 연기 얘기밖에 안 했고요.
어,
지환 선배님이 저한테 책을 많이 보내주겠다고 마음의 양식을 쌓고 와라 이러면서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곳에서. 맞아요. 마음의 양식과 또 연기적으로 더 깊어진 로운 씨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자, 혹시 마지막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마이크를 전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데일리 김하영 기자입니다. 저는 감독님이랑 로운 씨한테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반갑습니다.
먼저 감독님한테는 이게 아무래도 디즈니 플러스 첫 오리지널 사극이니까 해외 시청자도 아무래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 해외 시청자들이 사극을 봤을 때 어, 봤을 때 관전 포인트라든가 아니면 좀 더 해주고 싶은 말을 물어보고 싶었고, 로운 씨는 아까 어, 막 그 되게 자랑하고 싶었다고 이거 변신 때문에 혹시 내적으로나 아니면 외적으로나 이런 변화 같은 거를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지 물어보고 싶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감독님, 디즈니 플러스의 첫 오리지널 예 사극 시리즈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해외 혹시 시청자들을 좀 염두에 둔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두고 만들진 않았고요. 대신 음, 저희들 배우들, 특히 로운 씨가 대- 해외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 배우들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호기심을 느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름만으로도 호기심, 호기심 자극이다. 자, 로운 씨, 그 내적 외적으로 어떤 부분이 좀 달라졌는지 질문을 주셔서, 왜냐면 이제 보여주고 싶은 작품이잖아요. 이 작품 하면서 우리 로운 씨는.
네, 맞습니다. 이 작품을 하기 전에 저 혼자 약속을 하나 한 게 있어요. 이게 어쨌든 대본을 처음 받고 어떠한 강렬한 끌림에 의해서 아, 감사하게도 또 이런 인연이 찾아왔구나 하고 작품을 준비하게 됐는데, 촬영 날짜가 다가오고 뭐 대본 리딩 날짜가 다가오면서 너무너무 불안하고 잠도 못 자겠는 거예요. 근데 그럼 과연 이런 과정들까지 내가 온전히 즐겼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리고 현장에서도 막히는 순간들이 오면은 아, 되게 고민되고 어떻게 해야 될까 길을 못 찾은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런 과정까지 과연 즐길 수 있을까라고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근데 어느 현장이든 똑같은 것 같아요. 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주변의 대단한 감독님과 그리고 대단한 배우분들과 여러 스태프분들이 제 부족한 연기를 많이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불안한 거? 오케이. 나는 항상 작품을 만날 때마다 불안한 사람이구나. 근데 이것도 즐겁다라고 하는 제 내면의 변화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외적인 변화는 어, 보시면 너무 <laughs> 잘 보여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아, 내려, 더 내려놓고 싶다라고 욕심을 만들게 해주는 정말 소중한 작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로운 씨 잘 다녀오십시오.
네, 충성!
네, 자, 신예은 씨.